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기를 축원합니다. 어, 사위성, 사와띠에서 화장실 청소를 하며 살아가던 니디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천인이죠. 그죠? 어느 날 부처님이 아란존자와 같이 길을 가고 있는데 이 니디가 똥통을 들고 오다가 똥통을 들고 급하게 오다가 갑자기 부처님을 마주쳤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부처님을 마주쳐서 놀래서 발을 헛디뎠습니다. 그러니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똥통이 쏟아져서 벽에 부닥쳐서 깨지고, 그리고 그 똥이 자신에게도 니디에게도 부처님에게도 아란에게도 묻었습니다. 이제 가장 하천한 천인이 부처님을 더럽게 했으니까 이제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엎드려 가지고 제발 용서해 달라고 빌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손을 내밀어서 니디의, 니디를 이렇게 잡고 이제 강으로 가서 같이 씻자 그랬습니다. 더러워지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부처님에게도 똥물이 튀었지만은 니디에게도 뒤범벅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랬을 때 니디는 내가 어떻게 부처님하고 같이 걸을 수가 있습니까? 그렇게 해서 막 사양을 했어요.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당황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은 니디의 손을 잡고 그리고 가까운 개울로 갔습니다. 강에 가서 니디의 옷을 씻어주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만은 니디는 부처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천한 저의 몸을 만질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또 스스로를 낮추고 그렇게 해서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니디여, 그대는 천하지도 더럽지도 고약한 냄새를 풍기지도 않는다. 내 옷은 더러워졌지만은 내 마음은 더할 바도 없이 깨끗하다. 그리고 내 몸에서는 아름다운 향기가 난다.
니디여, 스스로를 그렇게 천하게 여겨서는 안 된다. 이렇게 타일르면서 그렇게 해서 씻어줬습니다. 다 씻고 나서 어째서 그렇게 급하게 움직였느냐 그랬더니만 오늘 할 일이 많아서 그랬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제 일에 쫓기다가 보니까 부처님의 옷을 더럽혔습니다 하고 또다시 참회를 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인연이 된 것을 아시고 니디에게 권했습니다. 니디여, 나를 따라서 나의 제자가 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이 미천한 내가 어떻게 부처님의 제자가 될 수가 있습니까? 하고서는 그것을 거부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맑은 물을 니디의 머리에 부어주었습니다. 나의 법은 청정한 물과도 같으니 너의 더러움을 깨끗하게 씻으리라. 넓은 바다가 온갖 강물을 다 받아들이고도 늘 맑고 깨끗한 것처럼 나의 법은 모두를 받아들여 더러움에게서 벗어나게 한다. 나의 법에는 가난한 사람도 부한 사람, 귀한 사람도 천한 사람도 남자도 여자도 그리고 피부색의 차이도 없다. 오직 진리를 구하고 진리를 실천하고 진리를 얻고 진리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만이 있을 뿐이다. 이렇게 하여서 니디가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하천한 니디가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다니까 반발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아니, 어제까지 저 하천했던 천인한테 우리가 수행자로서 공양을 올려야 된다는 말이냐. 그렇게 해서 당연히 반발하는 사람들이 있었지요. 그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더러운 진흙에서 아름다운 연꽃이 피어나듯 종족, 신분, 직업으로서 수행자의 가치를 결정할 수는 없습니다. 오로지 지혜와 덕행만이 수행자의 값을 정할 수 있습니다. 신분이 낮고 천한 직업을 가졌더라도 그 행위가 훌륭하다면 그 사람을 공경하십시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랬습니다. 세상 사람이 보는 눈하고 부처님의 보는 눈의 기준이 다릅니다.
부처님은 그 겉의 결정되어 있는 겉모습을 보는 게 아니고 이 겉모습을 이루고 있는 그 마음을 봤습니다. 아울러서 그 마음의 바탕을 봤습니다. 우리 스스로를 반성해 봅니다. 우리 스스로는 똥치는 니디가 아닐까요? 그죠? 내 스스로 나를 하천하다라고 규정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남이 나를 너는 별 볼 일 없는 존재야 라고 말한다 그래서 내 스스로 내가 나는 별 볼 일 없는 존재라고 규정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부처님은 그러지 말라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 몸의, 내 마음에서 나의 본래는 아름다운 향기를 가지고 있다. 그대가 가지고 있는 향기를 그대 스스로 꽃피우라 그랬습니다. 물로 바닷물이 온갖 강을 다 받아들여서 온갖 더러움을 가라앉히듯이 그랬습니다. 진리의 물은 모든 것을 깨끗하게 바꾸어 줍니다. 진리의 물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내 속에 있습니다. 나의 행위에 의해서 드러납니다. 지금 내가 사회적인 신분이 낮거나 아니면은 내 스스로 하찮더라도 내 마음속에는 부처님과도 같은, 대통령보다도 더한, 재벌보다도 더한 넉넉한 마음을 갖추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이 한계 속에 내가 갇힌 마음으로 살아갈까요? 아니면은 이 한계를 벗어난 큰 마음으로 살아갈까요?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세 살 버릇대로 여든까지 가야 될까요? 그렇지 않다 하는 것이 부처님의 말씀입니다. 세 살 버릇을 여든에서라도 깨트려 버릴 수가 있다면 새로운 삶이 벌어집니다. 내가 현실적으로 재벌만큼의 돈을 벌 수는 없지만은 내가 재벌의 마음으로서 수많은 사람들의 갈등을 조정하는 그런 사장과 회장의 마음을 내가 가질 수는 있습니다. 내 마음에서 그러한 넓은 마음을 갖췄을 때, 향기 나는 마음을 갖췄을 때, 내 스스로를 한계 짓는 이 마음을 갖췄을 때 나는 그런 존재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바뀝니다. 중생이 부처로 바뀌어 가는 것, 그것이 수행입니다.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은 나에 대한 규정 자체를 내 스스로부터 깨트려야 합니다. 니디는 자신을 하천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부처님은 하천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 생각을 하천함을 버렸을 때 존귀한 내가 드러났습니다. 존귀한 나는 세상의 존중을 받고 삽니다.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사회적인 옷, 이 옷 너머에 이 옷의 바탕을 두고 있는 나의 본래의 향기와 지혜와 공덕을 드러내는 삶, 바로 니디를 벗어나서 하천함을 벗어나서 신분을 초월한 바로 부처님과도 같은 삶입니다. 내 스스로 나를 낮추고 규정하는 그러한 생각에서 벗어납니다. 내가 무엇이 되기에 앞서서 무엇으로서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세 살 버릇대로 여든까지 살 수는 없습니다. 세 살 버릇을 언제라도 바꾸어서 더 넓은 나로 살아가는 보람과 공덕의 나날을 축원합니다. 언제 바꿀까요? 지금 여기서 바꿉니다. 언제 부처님을 만날까요? 지금 여기에서 부처님을 만납니다. 부처님을 만난 여기에서 나는 향기로운 나, 넓은 나, 보람 가득한 모든 공덕의 원천이 되는 나로 바뀌어 갑니다. 공덕과 지혜의 나날, 바라밀의 초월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